권력 찬탈 세력 문재인을 끌어내자! 대국민 사기극 권력 찬탈 세력 죄송합니다. 권력 찬탈 세력 20대 국회를 청소하자! 다음으로 모실 분은 우리 공화당의 상임 최고위원이시자 태극기 집회를 총괄하는 총괄본부장, 그리고 보수 정론을 설파하시는 우리 보수 평론가 박태우 교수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3년 전에 모두에서 발언하신 우리 조원진 대표님께서 탄핵 소추안이 가결되는 걸 보고 외치는 소리를 제가 비디오를 통해서 몇 차례 봤습니다. 이 자들이 역사에 죄를 지은 배신자라고 반드시 역사는 기억할 것이다. 이렇게 외치는 소리를 들었어요. 여러분들 다 들었죠? 우리가 역사를 공부하다 보면 진실의 순간, the moment truth, 진실의 순간이 빨리도 오고 때로는 늦게도 오고 합니다마는 이 탄핵 문제는 진실의 순간이 빨리 왔습니다. 이 권력 기익 탄탈 좌익들과 북한의 대남 적화 공작의 일환으로 추진된 이 역사의 반역적인 이 사건에 대해서 지난 3년간 우리 조원진 대표님께서 대한애국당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 공화당을 통해서 단 하루도 단 한 주도 거르지 않고 역사를 향해서 외쳐왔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많은 국민들께서 그 탄핵은 잘못됐고 반드시 바로잡아야 된다. 그리고 가짜 정권으로 탄생된 문재인 주사파 정권 빨리 끌어내서 역사를 바로잡고 대한민국의 국체를 바로잡아야 된다. 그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다 함께 문재인을 끌어내자. 더욱더 가관인 것은 그 당시 탄핵을 주동한 좌파들뿐만 아니고 종북 세력들뿐만 아니고 탄핵에 찬동한 그 가짜 보수들, 사이비 보수들이 반성은 안 하고 다시 제2의 내각제 음모로서 유승민, 김무성 등등 뭐 밖에 김종인 씨라든지 또 중앙일보 뭐 그 차장하던 그런 분들이 이상한 또 흐름을 또다시 역사를 배반하고 민의를 왜곡하는 가짜 사이비 정치 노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이런 자들을 용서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가짜 내각제 세력들 정계를 퇴출하라!
21대 국회에서 우리 공화당이 많은 의석을 가지고 국회에 들어오면은 역적 처단법을 만들어서 지금도 정신 못 차리고 대한민국 현세사를 난도질하고 옥중에서 고생하시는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한 반성과 사죄를 하지 않고 또다시 우리 국민들을 사기치는 이자들을 처단하는 역적처벌법을 반드시 제정하자! 역적이라는 것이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헌법을 지키지 않고 개인의 정치적인 이득을 위해서 공익을 희생시키고 민의 정당인 국회에서 이렇게 배반 행위를 하면은 그것이 역적인 거예요. 민주주의에서 역적이라는 것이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해외동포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이자들은 반드시 처단돼가지고 국가의 정기를 바로 세워서 적화되는 대한민국을 구출해야 되는, 반드시 이자들은 처단돼야 되는 대한민국의 이단아들입니다, 여러분. 진실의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총선 전에 반드시 일을 마무리하고 총선 후에도 살아남는 자들은 끝까지 추적해서 반드시 처단하자! 1994년도에 북한 핵 문제 가지고 미북 간의 줄다리기하고 사자회담, 육자회담으로 그동안에 25년을 달려왔습니다마는 역시 진실의 순간이 다가왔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에 대해서 ICBM 발사대 만들지 말고 ICBM 쏠 생각도 하지 말아라. 북한의 김정은이한테 경고하고 있습니다. 마크 에스퍼 국방장관도 하지 말라고 하고 있어요. 김정은이가 설 자리가 없습니다. 이제 북핵 문제도 더 이상 거짓말하지 않고 전 세계를 향해서 김정은 독재 정권이 장난을 하면 안 돼요. 문재인 정권도 비핵화 사기금 멈춰야 됩니다. 이렇게 국내 정치 문제, 국제 정치 문제에 있어서 진실의 순간들이 다가오면서 이제는 못된 위선들이 가면을 벗고 정의와 진실이 승리하는 그런 역사가 쓰여질 것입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이러한 정의가 승리할 때까지 우리 모두 다 함께 투쟁하자! 탄핵 역적들 역사가 반드시 처단한다! 감사합니다.